안녕하십니까, 솥박사입니다. 손 없는 날에 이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서 손 없는 날이 뭐지? 그런 의문을 가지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손 없는 날이 무엇이냐고 물어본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답변을 들어본 분은 계실지 의문이에요. 대개 돌아오는 답변은 그냥 그날이 좋아, 그래서 하는 거야, 그런 식의 답변이 대부분일 거고, 제 경우에는 손 없는 날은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빨리빨리 움직이기 좋은 날이라 이사하기 좋은 날이다 라는 그런 기발한 답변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손 없는 날은 이삿날만 따지는 날이 아니고 결혼식이나 개업식 같이 중요한 일을 치를 때 고르는 날입니다. 아무튼 중개업을 하다 보면은 잔금일이나 이사일을 이 손 없는 날로 하자면서 달력을 뒤지면서 손 없는 날을 찾는 그런 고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삿짐 센터에서도 손 없는 날의 이사 비용이 그렇지 않은 날의 이사 비용보다 훨씬 더 비싸고요. 손 없는 날이 공휴일이나 주말을 끼고 있으면은 더욱더 비싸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 없는 날에 이사하려는 분들이 실제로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손 없는 날이 무슨 날이길래 그러는 걸까요? 손 없는 날이 구체적으로 어떤 날을 말하는 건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고 난 후 비싼 돈을 더 들여서 이사를 할지 말지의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손 없는 날의 손은 무엇인가? 여기서 손은 당연히 우리 몸의 손이 아닙니다. 그러니 손이 안 보일 정도의 이사하기 좋은 날이라 하는 얘기는 시작부터가 틀린 말입니다. 인터넷 등을 뒤져보면은 손은 귀신 또는 악귀가 없는 날이란 얘기도 있고, 손님이란 얘기도 있고, 그리고 손님은 귀신을 말한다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이는 조금은 맞고 대부분은 틀린 얘기입니다. 그리고 손님이 귀신이라니, 뒤에 나오지만은 여기서 귀신은 좋은 귀신이 아니라 나쁜 귀신입니다. 어떻게 나쁜 귀신이 손님이 됩니까? 상당히 개연성이 떨어지는 주장입니다.
손 없는 애 손은 한자로 이겁니다. 덜손이라고 있는데 이 손의 뜻은 첫째, 덜다, 줄이다라는 의미, 두 번째, 줄다, 감소하다의 의미, 셋째, 잃다, 손해를 보다의 의미, 넷째, 해치다, 상하게 하다의 의미를 갖는 글자입니다. 따라서 손 없는 날이란 손해를 보거나 해침을 당하게 하는 것이 없는 날이란 의미이고, 손해를 보거나 해침을 끼치게 하는 존재를 귀신 또는 악귀를 뜻한다고 보는 게 정확할 것입니다. 즉, 손해를 보거나 다치지 않는 날, 그러한 악귀가 없는 날이 손 없는 날입니다. 그럼 귀신, 악귀는 어떤 것을 말하는가? 역시 인터넷을 뒤져보면 손 없는 날의 기원을 두 가지로 보는 얘기가 가장 많습니다. 하나는 인도 밀교설로 인도 불교의 한 종파인 밀교에서 유래됐다고 주장하면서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다라고 말하지만, 인도의 밀교의 종파 중에는 천체의 움직임을 연구하여 별들의 움직임이나 빛을 따라 동서남북 네 방위로 다니면서 사람을 해악을 끼치는 힘이 있다고 믿는 종파가 있었고, 그게 우리나라에 불교가 전해지면서 같이 전해졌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임진왜란에 널리 퍼졌다는 설인데, 임진왜란 당시에 불안한 사회가 지속되다 보니까 백성들이 일부러 손 없는 날을 선택해서 집안의 각종 대소사를 치르기 시작하면서 이것이 토속신앙화되어서 현대까지 이어져 오게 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둘 다 그럴듯해 보이기는 하지만은 이 두 가지 얘기 역시 서로 개연성과 증거가 부족해 보입니다. 이 두 가지를 아우르는 뭔가가 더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곧 포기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불교의 기원과 종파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너무 복잡하고 방대해요. 그래서 솥박사는 종교학자도 아니고 역사학자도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의 공부는 스스로 사절했습니다. 아무튼 제가 생각하고 있는 손 없는 날의 진짜 기원은 사주 명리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사주팔자라고 부르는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신살 중에는 흉살이라는 게 있는데요. 흉살은 총 26가지의 종류가 있으며 그 중에 태백살은 음양오행의 원리에 따라 우주의 숙살, 즉 동서남북 방향의 살기를 주관하며 이 살기의 방향과 이사 방향이 겹치면 액운이 낀다고 하며, 이 손 없는 날의 손은 날수에 따라서 동서남북으로 돌아다니면서 사람에게 해코지하는 귀신을 말한다고 합니다. 우리 사주에 태백살이 있으면 평생 가난하고 고독하며 잔병으로 고생하다가 단명한다고 하는 아주 안 좋은 살입니다. 그래서 손 없는 날은 이런 악귀들이 돌아다니지 않는 날을 말하며, 반대로 악귀들이 돌아다니는 날은 손 있는 날이라고 합니다. 손은 날수에 따라서 동서남북으로 돌아다닌다고 했는데, 실제 손은 동서남북이 아닌 동남서북 순으로 돌아다니며 각 방향마다 이틀씩 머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력으로 1, 2일은 동쪽, 3, 4일은 남쪽, 5, 6일은 서쪽, 7, 8일은 북쪽으로 손이 돌아다니고 이를 손 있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력으로 9일, 10일은 손이 하늘로 올라가 쉰다고 하며 이날을 손 없는 날이라고 합니다. 이게 기독교로 치자면 창세기에 하나님처럼 6일간 천지창조를 하고 일곱째 날에 안식을 취했다는 것과 비슷한 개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음력으로 9일, 10일을 손이 쉬는 손 없는 날이라고 합니다. 이날은 사람을 해코지하는 악귀가 없기 때문에 이사, 결혼, 개업을 하기에 좋은 날이라고 하며, 음력이 잘 표시된 달력을 보면은 음력 9, 19, 29, 10, 20, 30일 밑에는 빨간 트럭과 함께 이사하기 좋은 날이라고 표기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꼭 더 비싼 이사 비용을 지불하고 손 없는 날에 이사를 해야 좋은가? 아닙니다. 얘기 드린 대로 악귀는 각 방향에 이틀씩 머물기 때문에 가령 내가 이사할 집이 동쪽에 있다면 동쪽에 악귀가 머무는 날인 1, 11, 21, 2, 12, 22일을 피하고 다른 날에 이사하면 됩니다. 같은 위치로 남쪽이면 3, 13, 23, 4, 14, 24일을 피하고 서쪽이면 5, 15, 25, 6, 16, 26일을, 북쪽은 7, 17, 27, 8, 18, 28일을 피하고 다른 날 이사하면 악귀를 피해서 이사를 하는 거라 굳이 손 없는 날이 아니더라도 액운을 피할 수 있고 또 이사 비용도 줄일 수 있습니다. 손 없는 날이란 개념을 믿고 싶다면 말이죠.
춘추전국시대와 송나라를 거쳐 우리나라에 전파된 사주명리학은 조선시대에도 중인들이 응시하던 과거였던 잡과에 있었던 만큼 오랜 기간 사주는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더욱이 임진왜란 때는 사회가 혼란스럽고 흉흉하니까 더욱더 사주에 의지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고요. 이상으로 손 없는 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